진천에 깃든 역사의 숨결을 만나러 향한 곳은 환희산 자락입니다. 웅장한 나무가 맞아주는 이곳엔 조선의 역사 속 특별한 인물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야, 입구부터 이렇게 멋진 느티나무가 반겨주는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음, 지연 씨, 이 가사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아시죠?
알죠. 그럼요.
예, 이 가사를 지으신 송강 정철 선생님의 묘와 그리고 위패와 영정사진을 모신 사당 정송강사입니다. 송강 정철 선생님의 묘를 이전을 할 일이 생겼는데요. 그 후손인 정량이 이곳 진천군 현감으로 있을 때 가까이 지내시던 우암 송시열 선생님께서 묘자리를 보러 오셨는데 그 당시에 어, 지팡이를 꽂은 게 이렇게 느티나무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는 있습니다.
어, 굉장히 멋진 이야기네요.
네, 그 수명이 지금 한 사백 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어요.
사백 년이나요?
네.
우와.
원칙과 소신에 따라 정사를 돌보던 조선의 관료 정철의 모습을 닮은 나무. 느티나무를 지나면 우암 송시열이 자리를 찾고 후손 정양이 이장을 해 터를 잡게 된 정송강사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 비석의 이름은 신도비. 신도비는 송강 정철의 공적을 새긴 비석입니다. 조선 중기 인조와 명조, 선조에 이르기까지 삼 대의 임금을 모신 정치가 정철. 삼백오십여 년 전 그의 육신이 이 자리에 묻히게 되면서 이곳은 그의 삶과 문장을 되새겨볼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곳의 가을을 느끼며 송강 정철의 생애를 좀 더 자세히 살펴봅니다. 송강 정철이 살아서 남긴 흔적들을 만나볼 수 있는 곳. 송강 기념관. 수백 년 전 정철은 이미 떠났지만 그가 남긴 유품은 이 안에 남아 있습니다.
모두에게 알려져 있듯 정철은 글쓰기를 좋아하기로 유명했죠. 그렇기 때문에 글과 관련된 고서적과 편지, 일기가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자주 눈에 들어오는 물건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송강 선생이 술을 좀 좋아하셨나 봐요. 선조가 절주하라는 뜻에서 하사하셨다고 <laughs> 돼 있네요.
네, 저 은배에 관한 또 재밌는 일화가 하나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요. 선조 왕께서 어, 술을 너무 좋아하시니까 절주를 하여라 그래서 은잔을 하사하셨는데 그 은이다 보니까 이렇게 두드려서 은잔을 조금 넓혀서 예, 하루에 한 잔 그렇게 드셨다라는 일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풍류를 즐겼던 송강 정철. 그럼에도 늘 학문을 놓지 않았고 진심을 다해 정사를 돌보았습니다. 그런 그의 위상을 다양한 유품과 자료들이 말해줍니다. 기념관을 나와 충의문을 지나면 송강사에 닿게 됩니다. 정철의 위패를 모셔놓은 송강사. 이 안은 명불허전 가사문학의 대가인 정철의 손에서 탄생한 명문들이 장식하고 있습니다.
송강 정철 선생님 하면 왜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관동별곡, 송미인곡, 사미인곡 이런 정말 유명한 가사문학을 많이 지으셨잖아요. 근데 그 외에는 제가 아는 바가 좀 없거든요. <laughs>
네, 잘 아시네요. 서포 김만중은 조선의 참된 문장은 관동별곡, 송미인곡, 사미인곡 뿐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한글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백성을 위한 훈화의 글을 가사로 지어서 백성들에게 불리게 하였다고도 합니다.
글을 사랑했고 나라를 사랑했던 송강 정철. 하지만 말년엔 스스로 벼슬을 내려놓고 강화도에서 쓸쓸히 보내야 했습니다. 그의 묘소가 옮겨지고 사당이 세워진 건 세상을 떠나고 난 뒤 칠십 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모진 세월을 다 흘려보내고 자신의 글과 흔적들 옆에서 비로소 편안히 몸을 누이게 된 겁니다. 진천은 비록 그가 살아서 지낸 고향은 아니지만 마지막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어떻게 기억될 수 있을까요? 정송강사에 남아있는 정철의 글과 삶이 그 대답을 대신해줍니다.